오늘 본문에 이 심령이 꼬인 사람들이 또 예수님께 찾아와서 책 잡기 위해서 시비를 거는 이야기로 오늘 본문이 시작합니다. 그들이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예수님을 넘어뜨리고 예수님을 창피스럽게 만들기 위해서 사람들이 모인 가운데 아주 묘한 질문을 하나 가지고 찾아와서 예수에게 지금 질문을 하고 있는 겁니다. 로마 황제에게 세금을 드리는 것이 가합니까 아닙니까 하는 질문이에요. 오늘 문제의 핵심이 뭡니까? 세금의 문제입니다. 세금. 이 세금의 문제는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가장 예민한 문제가 세금의 문제입니다. 예수님 당시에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세금 문제 때문에 폭동이 자꾸 일어났단 말이죠. 이 헤롯 당 사람들과 함께 예수를 넘어뜨려서 이 세금 문제 때문에 다시 폭동도 일어났는데, 예수님께서 잘못 대답하면 다시 폭동이 일으켜지니까 그러면 예수를 잡을 수 있으니까 이건 고의적으로 이 세금 문제를 가지고 예수님 지금 넘어뜨리려고 책 잡기 위해서 지금 문제를 제기하고 있다는 거죠. 이 사실을 아신 예수님께서 기가 막히게 대답합니다. 우리 십칠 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바치라 하시니 그들이 예수께 대하여 매우 놀랍게 여기더라. 가이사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께는 하나님께 드리라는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모든 것의 만물의 주인 되신 하나님의 통치 안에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범위 안에서만 가이사는 가이사의 것을 주라는 거예요. 만약에 이것을 하나님의 영역과 가이사의 영역이 따로 있다고 이분법으로 해석해버리면 어떤 사람은 이렇게 적용합니다. 아, 하나님 것이 있고 내 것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십의 일조를 들으면서 십의 일조는 하나님 것이고 십의 구는 내 것인가 내 마음대로 마음대로 써도 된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거룩한 주일 이 시간은 하나님의 날이고 나머지 날은 다 내 날이니까 내 마음대로 살아도 된다고 착각합니다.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게 이분법으로 해석하면 심각해집니다. 십일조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 거라는 전제적인 대표성을 갖고 있는 것이고, 거룩한 주일은 모든 날이 하나님 날이라는 것을 대표성을 이야기하는 것이지 이게 내 것, 네 것 구별하려고 주신 것이 아니라는 말이에요. 여기 가이사 건 가이사에게 바치고 하나님 건 하나님께 바치라는 이 바치라는 원래 단어가요, 헬라로 직역하면 빚을 갚다 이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근데 이 빚을 갚다는 말을 조금 더 포괄적으로 이야기하면요, 마땅히 돌려줘야 될 것을 주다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자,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는 지금 대한민국 땅에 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으로부터 우리는 참 많은 빚을 지고 있습니다. 나라가 도로를 잘 닦아줘서 편안하게 차를 몰고 여기까지 왔다고요. 내가 이렇게 큰 소리 치고 사는 것도 나라가 이 시큐리티도 있어요. 보호를 해주기 때문에, 안전장치를 해주기 때문에 이렇게 사는 거 아니겠어요? 우린 처음부터 끝까지 나라의 도움으로 살아가요. 불을 켜면 불이 와요. 내가 무슨 재주로 발전할 거예요? 나라가 해주니까 내가 있는 거예요. 빚지고 있는 거죠. 그 빚이 뭐예요? 세금이라는 거예요.
그 세금은 마땅히 내가 빚을 갚아야 되는 거예요. 그 속이면 안 돼요. 그건 가이사의 거예요. 대한민국 거라고요. 정부 거라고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 것 주라는 거죠. 하나님이 허락하는 범위 안에서 주라는 거예요. 마땅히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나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것이 다 하나님의 법이 허락하는 안에서, 하나님의 법과 세상 법이 충돌하면 우리는 하나님의 법 앞에 순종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로는 이 땅의 법이 나를 옥죄이고, 이 땅의 법이 나를 힘들게 하고, 이 땅의 법이 나를 고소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법에 순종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는 내면의 힘이 있어야 됩니다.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이 모든 주권이 하나님이시고 만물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분명히 믿는 믿음을 가지고 내 속에 믿음의 내면의 힘을 키우면 어떤 유혹이 와도 우리는 넉넉히 이긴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 우리가 예물을 드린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것을 빼앗아가기 위해서 가지고 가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풍성한 것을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의 근거를 보시려고, 축복의 그릇을 보시려고 우리가 헌금을 요구하시는 것이지 빼앗으려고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내면의 힘만 있으면 더 좋은 세상, 더 좋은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게 돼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믿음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더 풍성한 삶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